롱암 미싱입니다. 작업이 반경이 70cm예요. 오래된 모델이긴 한데 상황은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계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테이블도 엄청 크죠. 일본에서 수입돼 온 그대로입니다. 모터까지 일제 그대로고요. 테이블도 두께가 장난 아니고요. 이렇게 무거운 미싱이 올라가서 오랫동안 있었음에도 균열 하나 그리고 휘어짐 하나 없이 아주 보존 상태가 좋습니다. 테이블도 그렇고 이게 지금 다리도 일제 그대로예요. 워낙 보빙 사이즈가 커서 대감하기 때문에 이것도 저희가 일부 가공을 해서 여기에 맞췄습니다. 여기 이 부분도 실린더 이거 동작했을 때 워낙에 힘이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강을 좀 했고요. 특히 실이 통과하는 요 지점 지점마다 이 실 자체는 이제 방화실이라고 해가지고 불에 안 타는 불연재 실이라서 굉장히 뻣뻣하기도 하고 실 성격 자체가 뻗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스프링을 걸 수가 없어요. 스프링은 제거를 했고요. 실이 뻗치지 않도록 조시탱크 전체를 이 핀을 다시 제작을 해서 최상의 위치에다가 박아준 겁니다. 이렇게 처리를 했더니 확실히 재봉질을 할 때 실이 빠지거나 튀어나가는 일이 없어서 훨씬 안정적인 재봉을 할 수 있고요. 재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리인데요. 예, 바늘은 2번 정도를 썼고요. 워낙에 이제 쌍침이고요. 실 성격도 두꺼운 데다가 이 원단 소재 자체도 불연재라서 좀 특이한 원단입니다. 요거를 세 겹을 지속적으로 박는데요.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거는 랍바를 원단을 왼쪽에서 넣고 오른쪽에 겹쳐 넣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장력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12월 18일 주문하신 고객에게 인도될 예정이고요. 워낙 덩치가 크기 때문에 납품도 굉장히 긴장이 되네요. 이런 미싱도 저희 조은미싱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쌍침 롱암 미싱 납품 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런 미싱도 저희 조은미싱에서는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오더를 받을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전화를 주셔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